혹시 포켓몬 빵이라고 해서 이번에 뭐 새로 이벤트로 들어온다 하던데 언제쯤 들어오는지 혹시 아시나요? 어디? 아, 없네. 아, 안 들어왔네.
아, 여기도 없습니다.
오, 3개 있다. 3개 사자. 역시 세븐일레븐이었어.
아, 빨리 집어주세요. 손이
있어. 찾았어.
오버하지 말고, 오버하지 말고.
일단 파이리, 고스, Oh yeah, 로켓단.
종류별로 있다.
Oh yeah, oh yeah. 요거 이제 또 띠부띠부씰 깡 가야죠.
예. 텅텅 비었어, 진짜?
그니까 이거 비어있잖아. 아, 늦었네요.
아, 그런 느낌.
진짜 빵이 이렇게 많이 나갈 리가 없는데 <laughs> 여기 텅텅 비어있어. 아, 아쉽네요.
세 개다.
아까랑 똑같이 3개.
세 개다.
아, 나이스. 있죠.
세븐에만 있네?
세븐에 있죠.
딱 세 개밖에 없네, 그리고. 오.
대박. 딱 종류별로 3개.
와, 성공적.
아, 이게 방금 딱 들어왔나 보다.
그러게.
아까 우리 집도, 어제도 우리 집에도 11시에 들어온다 했거든. 11시에 들어왔나 보다.
파이리.
하나가 없네, 여기는. 하나 누가 사갔나?
그러네. 아니, 두 개밖에 안 있습니다.
하나 이게 헷갈려, 이거. <laughs> 포켓몬이니까, 이거.
이게.
아, 이것도 헷갈리고. 아, 이거 두 개.
A few moments later.
두 발장.
빵. 두 발, 지금 가방에 빵이 가득합니다, 지금.
두 발장. 다 내 거야.
자, 지금 요즘 핫한 포켓몬빵을 사오신 두 분님, 뮤츠나 또 뮤 뽑는다고 하시는데 이게 레이드보다 뽑기가 더 재밌고 비싸죠?
그렇죠. 하나에 1,500원.
예? 자, 1,500원짜리 레이드 하십니다 지금.
<laughs> 1,500원 빵. 우리 어렸을 때 이거 500원 했던 것 같은데.
과연 한번 뽑아주시죠.
아, 이제 종류부터 한번 볼까요?
네, 파이리.
파이리 빵이 있고요.
무슨 맛이에요?
파이리 이거 매운 맛이라던데, 진짜 이거.
<laughs> 빵이 매워요?
맵대 이거 먹은 사람이.
불꽃 포켓몬이라서 <laughs> 그러면
진짜, 진짜, 진짜. 자, <laughs> 이거 돌아온 이거 로켓단.
돌아오겠다.
아, 이거
아, 이거는
이거 유명한 빵.
명작.
유명했죠.
아,
저도 이거 이 맛이 잊혀지지가 않아요.
명작.
그다 이것도 좀 맛있었던 거 이거
흰우유랑 먹어야 되죠.
근데 우유 안 샀어.
고스.
아까 내가 우유 그렇게 사자고 그랬는데.
아니, 밥 먹는데 무슨 우유를 사.
고스. 자, 고스 좋고.
자, 여기 더 있는데, 예, 더 있는데 이거 종류별로 일단 하나씩 한번 까보는 걸로 합시다 우리.
아, 답답하네. 우유를 안 사가지고.
자, 이거 선택하세요, 카메님.
저는 파일이요.
어우, 매운 거 도전.
리자몽 뽑아볼게요.
와, 카메님 로켓단.
전 로켓단. 네. 아,
빵꾸님.
부부님이 뽑아주세요. 찍고 있어가지고.
아, 오케이. 고스.
딴딴 따라란 딴딴 따라란.
딴딴딴 짠짠 짜다단 짠짠 짠.
99 예상합니다.
아,
99.
99?
너무한 거 아닙니까?
99 예상합니다. 안 봤어요. 진짜 안 봤는데 99.
이게 실 종류가 150가지가 넘는데 그거를 맞춘다 그거?
그거 99. 아, 99 같아.
바로 깝니까?
네, 바로 까주세요.
이거 뭔가 뭐 재밌는 거 해볼까 이거?
뭐 어떻게 <laughs> 재밌는 거를 해요?
아, 뭐 없나?
<laughs>
<laughs> 자, 갑니다. 첫 번째 띠부띠부씰 정체는?
오늘 거의
오,
루주라.
루주라.
좀 귀한 거 같은데요?
이로치도 나오나요 여기?
저 원하는데 이로치를. 아, 우리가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한번 보여주세요.
색깔 칠해가지고.
루주라. 루주라.
아유.
자, 땡! 빵꾸님 거.
댓글 빵꾸님.
빵꾸님 거 위에 있었네요.
돌아온 로켓단.
로켓단. 예, 각자 다 하나씩 먹어야 됩니다, 자기 거.
허허, 아, 이거 참.
<laughs> 이거 옛날에 그런 애들 있었다니까. 꼭 부유한 애들이 빵 사고, 어?
아, 그러니까 공장빵 안 먹어. 아, 진짜 베이커리 빵밖에 안 먹어.
<laughs> 아, 진짜.
아,
자, 두 번째 예상은 꼬마돌 예상합니다.
아, 이 덕지덕지 막 빵 붙어 있는 거 보니까 이 느낌이 좀 쎄한데.
꼬마.
그 차에 다 풀릴 거죠?
<laughs> 자, 팬텀 진짜?
아, 팬텀! 오, 팬텀이다. 팬텀?
봤어요?
어, 팬텀!
팬텀 떴어요? 오, 이거 희귀한 거 아님?
나 실루엣이 팬텀이었는데?
3, 2, 1, 빰!
아, 나 보라색이라서 팬텀인 줄 알았어.
아, 팬텀처럼 보였겠네.
팬텀 같이 생긴 불가사리.
<laughs> 아, 아쿠스다, 아쿠스다.
뚜레기밖에 안 주는구나.
아.
안 사야겠다.
누구?
하지만 카메님께 남았습니다.
내 거 좋아.
아,
화르르 핫소스.
핫소스?
화르르 핫소스 빵.
먹기 싫다. 매울 것 같아.
<laughs> 자, 카메님 거. 카메님 안 보이냐, 이게, 이거는.
뭔가 맛없게 매울 것 같은 1,500원짜리 빵.
맛없게 매울 것 같은?
이거 띠부띠부씰이 없는데요, 이거는?
에?
꺼내야 되나?
없다고?
어?
어?
응?
진짜 안 들어있어?
있겠지.
아, 빵 밑에 있다, 빵 밑에.
아, 자, 빵 무조건 먹으라는 마인드.
<laughs> 빵 밑에 있어.
빵!
<laughs> 나머지는 빵 위에 있었는데. 아, 숨어 있었어요.
자, 여러분들 파이리 사실 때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주의해야 됩니다. 예.
이번 거 어떤 거 예상? 두 분이 예상해 주세요.
저 왠지 메타몽 뜰 것 같습니다.
메타모. 근데 지금 이거 5분째 찍고 있는데
옆에 메타몽도 있어.
<laughs> 따로 뽑아야.
<laughs> 이거 진짜 맵부작 가겠는데요?
아, 진짜.
이거 좋은 거 뜬 것 같습니다.
갑자기?
예, 색깔이.
색깔이 왜요?
카메님 거 3, 2, 1.
따라라. 와, 그거 걸렸다. 밀탱크 이로치.
오, 밀탱크 이로치! 오! 와. 오, 이거 이로치 아닙니까?
아이고, 독팔인가 해팔인가 하는 녀석이죠.
살짝 반짝반짝거리는데요? 아, 이거 조명 때문에 그런가 보네.
씁쓸하네요.
아, 그래도 다 다른 거 나왔네요. 오, 근데 진짜 맵대요. 약간 핫소스.
무슨 맛이에요?
맛있는데?
그래요?
피자빵.
피자빵이에요?
매운 피자빵 느낌이래.
나중에 배고플 때 먹어야겠다.
예.
뭐.
브라운 고수.
뽑아드릴게요. 뽑는 게 아니라 내 거 뽑는 거죠. 자, 이제 땀이 나요. 이제 raid 하다가 겨울에. 자, 1호! 자!
Nope, nope. 아, 노력이 부족해.
네.